솔로몬의 선택, 듣는 마음의 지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된 솔로몬은 하나님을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는 기브온에 있는 큰 산당으로 가서 정성을 다해 일천 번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연기는 하늘 높이 솟아올랐고 왕의 마음은 겸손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솔로몬은 화려한 왕관보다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마음을 갖기를 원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제사를 드린 그날 밤 솔로몬이 잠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셨습니다. 주위는 신비로운 빛으로 가득 찼고 따뜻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은 꿈속에서도 경외심을 느끼며 빛나는 광채 앞에 엎드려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솔로몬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수많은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러므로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부귀도 장수도 원수의 생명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의 간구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솔로몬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언약궤 앞에 서서 감사제사를 드렸습니다. 그의 눈동자에는 전보다 더 깊은 통찰력과 평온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왕의 지혜를 시험할 만한 어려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두 명의 여인이 갓난아이 하나를 데리고 솔로몬의 재판정으로 들어왔습니다. 두 여인은 한 집에서 살며 각각 아들을 낳았는데 한 아이가 죽게 되자 서로 살아있는 아이가 자기 아들이라고 주장하며 다투고 있었습니다. 미라가 먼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이 여자가 밤에 잠을 자다가 실수로 자기 아들을 눌러 죽였습니다. 그러고는 제가 깊이 잠든 사이에 제 품에 있던 산 아들을 훔쳐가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제 품에 뉘어놓았습니다. 미라는 억울하다는 듯 가슴을 치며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달인이 눈물을 흘리며 울부짖었습니다. 아닙니다, 내 주여. 사나이가 제 아들이고 죽은 아이가 저 여자의 아들입니다. 저 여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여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재판정의 신하들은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몰라 당황하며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솔로몬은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호위병에게 명령했습니다. 칼을 가져오너라. 그리고 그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어라. 왕의 충격적인 판결에 재판정은 순식간에 차가운 정적 속에 휩싸였습니다. 호위병은 왕의 명령에 따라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 순간 달인이 비명을 지르며 왕 앞에 엎드렸습니다. 내 주여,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그녀는 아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미라는 차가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내 것도 되지 않게 하고 네 것도 되지 않게 나누라.
솔로몬이 미소를 지으며 판결을 내렸습니다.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 여자가 진짜 어머니이니라. 아이를 향한 뜨거운 사랑을 보인 달인이 진정한 어머니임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의 판결을 듣고 그 지혜로움에 경탄하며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